안녕하세요. 워드프레스 도메인 연결편 시작합니다. 도메인은 어디서 산다고 말씀드렸죠? 아이티이지입니다. 다른 데서 사셔도 상관없어요. 전 여기가 제일 싸다고 말씀드렸을 뿐입니다. 원하는 도메인을 검색하시고 등록 가능한 도메인을 선택해서 넘어갑니다. 한 번에 오래 등록할수록 가격이 싸지고요. 예치금 충전을 해서 진행하시면 또 조금 더 할인이 됩니다. 케이알 도메인은 부가세 포함해서 만 이천육백오십 원이네요. 지난번 카페24 호스팅 비용이 만 사백 원이었죠? 이만 삼천 원 정도면 워드프레스 웹사이트 하나 가질 수 있는 겁니다. 이어서 나오는 개인정보 다 입력해 주시고요. 약관 동의해 주시고요. 도메인 관리 정보 부분에서 네임서버 정보를 카페이십사의 네임서버 정보로 입력합니다. 경고창은 무시하시면 돼요. 나중에 바꿀 수도 있지만 처음에 입력하는 게 더 간편합니다. 그럼 카페24 네임서버 정보를 확인하러 가죠. 카페이십사에 로그인하시고 관리자 메뉴로 이동하세요. 왼쪽 기본관리 메뉴 도메인 연결 관리로 들어갑니다. 카페24 네임서버 보기 문구가 있죠. 이걸 눌러서 네임서버 정보를 확인하고 아이티이지에 복사해 넣습니다. 전부 다 복사해 넣으셨으면 나머지 메뉴는 그대로 두시고 등록 정보 숨김 설정만 신청함으로 바꾸세요. 아, 그리고 결제 넘어가기 전에 이메일 인증 완료하셨는지 확인하세요. 이메일 인증하고 나서 이메일 확인 완료 버튼까지 누르셔야 합니다. 일반 결제로 바꾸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입력한 정보를 확인한 다음 결제를 진행합니다. 결제 완료 화면이고요. 도메인 결제가 완료되었다면 이제 카페24 관리자 메뉴에서 지금 구입한 도메인을 호스팅과 연결해야 합니다. 그래야 도메인으로 접속하면 내 홈페이지가 나오게 되겠죠? 지금은 카페이십사의 무료 도메인과 연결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도메인 연결 관리 메뉴에 있는 도메인 직접 입력하기를 눌러줍니다. 도메인 입력칸에 구입한 도메인을 넣어주고 연결하기를 누릅니다. 추가 설정된 도메인에 내 도메인이 나타나죠? SSL 인증서는 자동으로 발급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이제 이 도메인을 대표 도메인으로 설정을 해주어야 합니다. 도메인을 선택하고 대표 도메인으로 변경 버튼을 눌러서 변경을 해줍니다. 이제 바뀐 도메인으로 워드프레스 홈페이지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두 가지를 더 설정하면 도메인 연결까지 마무리됩니다. 워드프레스 관리자 페이지로 로그인하세요. 주소를 모르시는 분들은 서비스 사용 현황 메뉴에서 관리자 주소를 복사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워드프레스 접속 후 플러그인 메뉴에서 정말 간단한 SSL 플러그인을 활성화시켜줍니다. Activate SSL 버튼을 클릭하세요. 그러면 에이치티티피에스를 적용하면서 자동으로 로그아웃합니다. 다시 로그인 하시고요. 저장 버튼을 누르고 플러그인의 권장사항을 활성한 다음 대시보드로 돌아가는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제 에이치티티피에스 설정은 완료되었습니다. 다른 옵션은 안 건드셔도 괜찮습니다. 이제 워드프레스 설정 메뉴에 일반 항목을 눌러줍니다. 현재 사이트 유알엘과 워드프레스 유알엘이 나오죠?
아마 아무것도 건들지 않았다면 카페 이십사의 무료 호스팅 주소로 되어 있을 겁니다. 에이치티티피에스로 시작하는 걸 확인하시고요. 구입하신 도메인으로 두 입력란을 동일하게 바꾸시고 저장을 해주세요. 그러면 도메인 연결과 SSL 인증서 적용까지 완료된 겁니다. 다음 영상부터는 워드프레스 추가 세팅, 테마 설정, 플러그인 등에 대해 말씀드릴 텐데요. 영상 기다리지 마시고 일단 지금부터 글쓰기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